안녕하세요. 오카리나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라는 곡은 반짝반짝 작은 별이라는 곡과 멜로디가 같아요. 자, 이 멜로디를 작곡한 분은 모차르트라는 분인데, 모차르트라는 분에 대해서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나요? 자, 그러면은 모차르트에 대해 잠시 공부하겠습니다. 모차르트. 이 사진은 볼프강 아마데우스라 불리는 모차르트의 사진입니다. 모차르트는 1756년 1월 27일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에서 태어났어요. 4세 때 건반악기 지도를 받고 5살 때 곡을 작곡하여 신동음악가로 유명하게 된 천재 연주자이자 작곡가이지요. 1791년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였고 그해 12월 5일 빈에서 숨을 거두었답니다. 우선 오카리나를 배우기 전에 달팽이 사진 영상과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라는 노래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좁게 점점 좁게 점점 넓게 점점 넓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좁게 점점 좁게 점점 넓게 점점 넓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이번에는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노래를 따라 부르고 가로 안에 가사를 바꿔서 나만의 노래로 만들어 보아요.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어여쁘게 지읍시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이번에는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라는 곡을 오카리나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연주하기 전에 운지법 복습 한번 해볼게요. 다 잡으면 뭐라 그랬죠? 여기 작은 구멍 두 개는 막지 않아요. 잘 보세요. 이렇게 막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을 다 막으면 도입니다. 도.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떼면 레, 그 다음에 미, 파, 솔 하고 악기가 흔들거리니까 이렇게 잡으라 그랬죠? 라, 시, 도. 그 다음에 높은 레까지 배웠죠? 높은 레는 뒤에 왼손에 엄지손가락을 떼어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오늘 배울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는 높은 레는 나오지 않아요. 우리가 도, 레, 미, 파, 솔, 라까지 나와요. 라. 자, 다시 한번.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자, 봐보세요. 새끼손가락 떼는 거 아니죠? 이게 라가 아니고 이게 라예요. 라, 시, 도. 자, 기억나시죠? 그러면 그림으로 오카리나 운지를 다시 익혀보아요. 빨간색 구멍은 손가락을 막는 구멍이고요. 다 막은 건 도가 돼요. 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떼면 레가 되고 또 약지까지 떼면 미가 되죠. 그 다음 손가락 3개를 떼면 파가 돼요. 오른손 엄지만 막고 있으면 솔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라 운지, 새끼손가락을 떼는 게 아니고 약지를 떼는 거예요. 그 다음 시, 높은 도. 그 다음은 왼손 엄지손가락을 떼면 높은 레가 되고요. 자, 이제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노래를 오카리나로 연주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손을 보고 따라해 보세요. 다시 한번 악보가 나오는 영상을 보면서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연습을 각자 3번씩 연습해 보아요. 이번엔 멜로디 없는 반주에 맞춰 연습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카리나를 배우지만 오카리나의 아름다운 연주곡은 많이 들어보지 못했어요. 자, 선생님이 오카리나 연주곡을 들려줄 건데요. 조용히 감상하면서 오늘의 오카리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